아니, 진짜 부모님들이 그러시더라고요. 우리 애가 분명히 피해를 당했고 이게 피해 당한 게 증명 아니냐. 그래서
이 증거자료라는 게 그 피해자 진술만을 가지고는 사실 학교폭력 문제에 있어서 그게 인정이 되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다.
주고받았던 그런 모든 내용들에 이 피해를 입은 친구의 이름이 들어가 있지, 있지 않고 이 친구라고 명확하게 지칭이 돼 있는 게 없는 거예요.
명예훼손이나 모욕죄에 있어서 특정성이 어, 꼭 실명이 적시돼야지만 인정되는 건 아닙니다.
이번 시간에는 증거자료 확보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는데요. 요즘은 뭐 워낙 정보 홍수라 그러잖아요. 정보가 넘쳐나다 보니까 어떤 이렇게 학교 폭력 사안이 발생했을 적에 증거자료 확보해야 된다는 거는 모든 부모님들이 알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문제는 증거자료를 확보했는데 써먹지 못한 증거자료들을 확보를 해놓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번 시간에는 어떻게 해야지 이게 제대로 된 증거가 확보될지 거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현장에서 학교폭력 상담을 하면서 이렇게 증거 자료가 이렇게 어, 사용되지 않은 그런 사례가 사실은 있었습니다. 고등학교에 입학한 이후에 친구들 사이에서 어, 괴롭힘의 대상이 됐는데요. 어, 한 친구가 괴롭히기 시작을 하자 다른 친구들이 보호를 해주지 않고 같이 괴롭히기 이제 시작을 해서 그 괴롭힘 가운데에서 이제 언어폭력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근데 그 언어폭력이라는 게 이제 그 외모를 비하하거나 가정 형편에 대한 어떤 그런 것들을 어, 그 언어폭력을 하면서 이제 했는데요. 어, 이 친구가 육 개월 동안 이제 그런 언어폭력과 이제 학교폭력이라고 이제 표현을 하고 싶은데요. 그런 상황에서 어, 견디어내고 있었는데 정신과를 이제 가게 되는 상황이 된 거죠. 그래서 정신과에 가서 진단을 받았는데 이제 그 과정에서 부모님이 아시게 되고 그때 이제 부모님께서는 증거 확보를 하자라고 생각을 하셔서 이 자신의 자녀, 이렇게 피해를 주장하는 그 친구의 친구들을 만나서 이제 녹취를 하신 거죠. 근데 그 녹취 내용이 피해 학생에게 들었던 내용들을 이 친구들이 얘기를 한 예, 일이 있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 부모님께서 이제 아이가 정신과 치료를 요하기 때문에 정신과를 두 곳을 갔어요. 근데 한 곳에서는 어, 학교 생활 적응의 어려움, 그다음에 학교 생활 회피, 그다음에 불안, 초조함, 그리고 어, 일상생활이 어찌됐거나 많은 어려움이 있어서 장기적인 어떤 치료가 필요하다라는 그런 진단서가 하나 나왔고요. 또 다른 병원에서는 어, 그 스트레, 과도한 스트레스로 인한 그 일상생활의 어려움, 이렇게 이제 어, 진단서가 나온 거죠. 근데 이거를 가지고 이제 학교의 시, 그 심의위원회에 이제 제출을 했어요. 그래서 녹취록과 그 병원 두 개의 진단서를 가지고 제출을 했는데, 어, 사실은 학교폭력 심의의 결과가 어, 혐의 없음이 나왔습니다. 반대로 가해자 쪽에서 이제 이 피해자 쪽을 고소하는 상황이 이제 생기게 된 거죠. 그래서 이럴 때 이제 증거자료 관련해서 사실은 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도움을 좀 받고 싶습니다.
음.
네.
증거 자료를 이렇게 채증을 할 때 많이들 이제 어, 놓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증거 자료라는 게 그 피해자 진술만을 가지고는 사실 학교폭력 문제에 있어서 그게 인정이 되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객관적인 증거가 좀 많이 필요로 한데요. 언어폭력 같은 경우에는 보통 그렇게 그냥 언어폭력으로 그치는 경우가 아니라 카카오톡 메신저나 이런 것들이나 문자 메시지를 통해서도 많이 이루어졌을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메신저들이나 이런 것들을 확보하는 것들이 또 굉장히 중요합니다. 부인할 수 없는 증거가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렇게 문자나 카톡이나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이루어진 것들, 이런 것들은 바로 최대한 확보를 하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녹취를 받았다고는 하지만 그 녹취라는 것이 어, 증명력을 가지기는 조금 어려운 녹취였어요. 증언 녹취긴 한데 이것이 피해 학생의 말을 들었던 것에 대한 녹취거든요. 이 말은 피해 학생의 진술보다 오히려 증명력은 떨어지는데 똑같은 내용이 불과한 겁니다. 실제 그 상황을 목격을 했다라던가 아니면 그걸 내가 그렇게 언어폭력을 행사하는 걸 들었다라던가 하는 그런 증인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친구들 중에서 그런 증인을 확보하기 위해서 좀 노력할 필요가 있고요. 증거를 채증을 할 때 가장 도움이 되는 방법은, 우리나라는 이제 그 통신비밀보호법상 내 말이 들어가는 상태에서 녹취를 하는 거는 형사상 책임을 지질 않습니다. 그 무죄입니다. 그거는 그 형사상 불법이 아니에요. 대화자 간에 이 이야기한 거를 녹취를 한 것은 그것은 법적 증거로도 쓰일 수가 있습니다. 무죄, 그거는 이제 전혀 위법한 증거라고 보지 않기 때문에. 다만 이제 그렇게 녹취를 하게 될 경우에 민사상 책임을 질 수는 있어요. 그건 최근에도 이제 민사상 손해배상 책임을 인정한 사례는 있지만, 그 민사상 손해배상 책임을 조금 인, 그 감수를 하더라도 이 친구들끼리 대화하거나 그런 언어폭력이 있는 상황을 녹취할 수 있도록 어, 뭐 휴대용 녹음기라던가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그 상황에 대한 증거를 확보하시는 것이 필요하다. 네, 그래서 증거를 확보하는 것이 학교폭력을 당한 학생들이 억울한 일을 당하지 않도록 하는데 가장 첫 어, 단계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 부모님들이 가장 좀 신경을 써주셔야 되는 부분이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 사례 같은 경우에는 뭐 허위 사실로 해서 이 피학생이나 그 증언한 학생이 처벌받지는 않는다는 거죠?
그게 이제 참 안타까운 현실인데, 많은 경우에 이제 피해 학생들의 경우에 있어서는 학교를 믿고 그 다음에 이제 교육 당국을 믿어요. 자신들이 이렇게 피해를 받는데 이 기관들이 우리를 도와줄 거야 라고 믿는 거죠. 그래서 이 피해 학생들의 경우에서 일단 신고를 해놓고 학교 또는 교육지원청의 학교폭력심의위원회의 결과를 신뢰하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해 학생들은 일반적으로 본인들이 거기서 처분이 나오게 되면 굉장히 불이익한 사태가 벌어지게 되거든요. 가해 학생들은 변호사를 반드시 선임하고요. 정말 최선을 다해서 법적 방어를 합니다. 근데 여기서 피해 학생의 가족들이 놓쳐서는 안 되는 것이 있는데, 만약에 학교폭력대책심의위원회 같은 데서 무혐의 결정이 나온다. 근데 그 사실을 친구들한테 이미 나는 학교폭력을 당했어, 쟤네들한테 이런 얘기를 알렸다. 그러면 그 무혐의 결정을 이유로 가해 학생들이 역으로 허위사실 적시 명예훼손에 대한 형사 고소나 아니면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히려 그런 일들을 당하는 경우들이 많죠.
아니, 진짜 부모님들이 그러시더라고요. 우리 애가 분명히 피해를 당했고 이게 피해 당한 게 증명 아니냐. 그래서 준비도 없이 그냥 무턱대고 막 고소고발하는 경우들이 있어서 참 안타까운 경우들이 많아요. 그리고 특히 부모님들이 증거자료를 찍는다면서 사진을 찍는데 <laughs> 그 멍든 부위 그렇게만 찍어가지고도 이게 우리 아이 거라고 오시, 저기 갖고 오시는 분들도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럴 때 보면은 되게 좀 사실 안타깝긴 하더라고요.
방금 변호사님 말씀을 듣다 보니까 지금 그 또 다른 사례 하나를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여자 중학생 사건이고요. 네 명이서 친한 친구들끼리 지내다가 한 친구가 그 안에서 이제 관계가 소홀해진 거죠. 소홀해져서 지금 피해를 이야기를 하는 그 친구가 친구들에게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는 거죠. 내가 몸캠을 한 적이 있었다 라고 이야기를 그 친구들에게 했었는데, 관계가 소홀해지니까 이 나머지 세 명의 친구들이 에스엔에스 상태 메시지에다가 몸캠 크크, 뭐 너도 알고 있냐 크크 이런 식으로 글을 올린 거죠.
음.
그러면서 그 이야기를 다른 선후배나 친구들에게도 이렇게 이야기가 이제 돼가지고 어 이게 이제 피해 학생이 피해를 호소를 했는데요. 문제는 뭐냐면 이 그 상태 메시지를 올리고 주고받았던 그런 모든 내용들에 이 피해를 입은 친구의 이름이 들어가 있지, 있지 않고 이 친구라고 명확하게 지칭이 돼 있는 게 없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 가해자 학생들이 뭐라고 말하냐면, 야, 너란 이야기 없잖아. 네 이름 우리가 얘기한 적 있어?
음.
라고 오히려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한다라는 거죠. 이 친구랑 친한 친구들은 말을 하기를 이건 너를 저격한 말이다 라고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 늘 하는 얘기가 그거잖아요.
음.
분명히 심증은 가는데 물증이 없다.
바로 이런 얘기거든요. 이렇게 지칭하지 않아도 이렇게 저격글로 올려가지고 공격할 적에 이 아이들이 또 처벌을 할 수 있는지, 그리고 또 주변 친구들이 너라고 이름은 지칭하지 않았지만 저격글이다, 이런 내용을 증언을 쓸 적에 이것도 증인이 될 수 있는 건가요?
명예훼손이나 모욕죄에 있어서 꼭 실명이 적시돼야지만 인정되는 건 아닙니다. 이야기가 된 그런 배경 상황 등을 총 종합적으로 고려를 했을 때 다른 사람들에게 이게 특정될 수 있다라고 인정이 된다면 모욕이나 아니면 어, 그 명예훼손이 인정되는 그런 판례들도 있기 때문에 어, 말씀하신 대로 그런 증언들이 있고 누군지 모두가 알 수 있는 그런 점들이 이렇게 적시되어 있다면 그것 자체로도 형사처벌의 대상이 될 수가 있고 그것 자체로도 불법행위가 될 수가 있습니다. 네.
이공이이 블러썸 청소년 영상제.